따봉이에요? 아, 나한테 따봉 해주셨는데 너가 인사를 그러냐?
태백이도 따봉이에요?
진짜. 좀 뭐 잘못했지?
영웅이 삐졌네, 삐졌어.
있어.
사랑, 사랑해.
<laughs> 여러분, 이제 누군지 다들 아시죠? 그래도 또 이제 또 혹시 또 처음 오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정식으로 우리 팬분들께 인사 한 번씩들 부탁드릴게요. 태백 씨부터.
세월아, 세월아, 걸음을 재촉 마라. 안녕하세요. 가요계 큰 산이 되고 싶은 가수 태백입니다.
자, 다음 동구 씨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젖은 손 애처로이 살며시 잡아본 순간
국민사이 장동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니, 얘들이 결국 대전까지 따라왔네요. 참 잘했다고요? 아니, 제가 부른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불렀다면서요. 어? 친구, 어, 친, 친구? 아, 오빠 친구라고? 그게 아니라 제가 그러니까 그 방송할 때부터 그 개띠클럽 일 년 때부터 이 대전까지 데리고 왔는데 이걸 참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호랑이 새끼를 키운 것 같아가지고 첫 무대 때는 또 엄청 떨더니 근데 동열이는 좀 괜찮아졌어요. 근데 태백이는 아직까지 떨고 있어요.
네, 청, 청심환을 아직도 먹고 있어요.
어.
네.
아, 나도 먹고 있어. 괜찮아.
처음에는 여기 다 영웅 팬들이시니까 혹시 우리를 별로 안 좋아하시면 어쩌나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. 그런데 여러분이 너무 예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, 맞습니다. 너무
덕분에 이렇게 큰 무대도 저희가 서보고 어, 그리고 전국적으로 많은 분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저에게도 정말 큰 공부가 되고 있습니다. 영웅아, 고맙다.
그래요. 이제는 그 다음부터는 안 와도 되겠지?
내일까지만 할게요.
그래.
네.
다음에 또 오라고?
따봉!
참, 이분들이 참. 그건 제, 제가 할 수 있는 거예요. 하지 마.
적당히 할게. 네, 적당히 하겠습니다.
어. 자, <laughs> 제가 지금 옷을 갈아입으러 들어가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또 특별 무대를 준비를 했다네요.
아,
어, 그래서 이제 마지막 지역까지 왔는데 이제 조금 마지막이다 보니까 덜 떨고 잘할 수 있겠죠? 많은 박수 보내주실 수 있죠?
그럼 여기 걱정하지 말고 이제 얼른 들어가.
네, 여보세요? 네, 영웅이 들어갑니다.
하, 알겠어. 그러면은 저희는 제가 빨리 옷을 좀 갈아입고 올 텐데 저 불안하게 하지 마세요. 아시겠죠?
걱정하지 마.
이 팬분들 자꾸 만지면 별로 안 좋아하셔. 알았지?
우리 남자잖아.
아니 어느 순간 남자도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어, 남자도 안 되다 보니까 항상 조심하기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, 알겠습니다. 너무 좋아하시면 안 돼요. 진짜 한눈 팔면 혼납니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후딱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멋진 무대 보여드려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좀 갔다 올게요.
네, 여러분, 저희랑 놀 준비 되셨습니까? 동열이 준비됐어?
저희가 무대하기 전에 옷 좀 벗고 하겠습니다.
어때, 섹시해요? 자, 가자! 음악 주세요.
따봉이에요. 야, 나한테 따봉 해주셨는데 너가 인사했구나.
태백이도 따봉이에요? 감사합니다.
진짜 좀 뭔 잘못했지?
영웅이 삐졌네, 삐졌어.
있어.
사랑, 사랑해.
<laughs> 여러분, 이제 누군지 다들 아시죠? 그래도 또 이제 또 혹시 또 처음 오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정식으로 이 팬분들께 인사 한 번씩들 부탁드릴게요. 태백 씨부터.
세월아, 세월아, 걸음을 재촉 마라. 안녕하세요. 가요계 큰 산이 되고 싶은 가수 태백입니다.
자, 다음 동구 씨.
여러분 안녕하세요.
젖은 손을 애처로워 살며시 잡아본 순간.
국민사이 장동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니, 얘들이 결국 대전까지 따라왔네요. 참 잘했다고요? 아니, 제가 부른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불렀다면서요. 어? 친구, 어, 친, 친구? 아, 오빠 친구라고? 그게 아니라 제가 그러니까 그 방송할 때부터 그 개띠클럽 이 년 때부터 이 대전까지 데리고 왔는데 이걸 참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호랑이 새끼를 키운 것 같아가지고 첫 무대 때는 또 엄청 떨더니 근데 동열이는 좀 괜찮아졌어요. 근데 태백이는 아직까지 떨고 있어요.
네, 청, 청심환을 아직도 먹고 있어요.
어.
네.
아, 나도 먹고 있어. 괜찮아.
처음에는 여기 다 영웅 씨 팬들이시니까 혹시 우리를 별로 안 좋아하시면 어쩌나 걱정을 많이 했었어요. 그런데 여러분이 너무 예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.